방송이, 방송이 종료됐어. 내가 안 껐어요. 아, 나 진지하게 빡쳐서 삐져가지고 방송 끈 거 아니거든? <laughs> 아니고, 갑자기 꺼졌어요. <laughs> 아, 나 판무 파탈. 너 오늘 삐뚤어질 거야. <laughs> 아, 아, 진짜 전화 보였어? <laughs> 그렇게 사라지면 어떡해. 두 번 다시 못 보는 줄 알았잖아요. 두 번 다시 왜 못 봐요? 그거 됐어요. 방폭 됐어요. 방폭 타이밍 오지네요. 그러게 누가 이 번 찍으래? 누가 우크라이나년 찍으래? 지역 어디에요? 네 마음속이에요. <laughs> 음, 댄스 한번 가자고요? 자, 추천 볼까? 추천 지금 사백이십육이네요? 추천 지금 사백이십육이네? 어떡하지? 이 번 누가 찍은 거야? 반은 이 번 찍었어, 반은. <laughs> 우리 규현님 어서오세요. 컴퓨터도 빡치는 이 번 때문에 그러니깐요. 아, 난 역시 나는 법 없이도 살 사람이라서 범죄자들이랑 못 놀겠네요. <laughs> 법 없이도. 로켓 한 번만 흔들어주세요. 로켓을 흔들어 달라고요? 미쳤어요. 로켓이 어딨어요? 도라이가. 대박님이 가셨어요. 아, 우크라이나 범죄자요? 우크라이나 범죄자 어디 있음? 우크라이나에 있겠죠? 대결 끝! 잠시만요.
로켓이 뭔데 모르지, 나도. <laughs> 로켓이 뭔지 모르지. 아, 배고파요. 두 시 넘었어요, 여러분. 두 시가 넘었네요. 두 시가 넘었네요. 댄스 한번 갈까요? 그럼 마지막 댄스 한번 갈까요? 자, 여러분, 그러면 지금 사백사십사 개거든요. 여러분 지금 이제 추천 안 하신 분들 추천 한 번씩 더 눌러주세요. 음, 그래. 막, 막댄 가자, 막댄. 막댄 갈게요, 막댄. 막댄 갈게요. 추천과 즐겨찾기 눌러주세요. 어, 추천 감사합니다. 막댄, 막댄. 가자.
뭐라고? 뭐라고?
춤 엉성하다고? 안 해, 나 그거 안 할래. 진짜. 음. <clears throat> 나 안 한다. 그 지금 다이어트, 오늘 또 다이어트 한다고 오늘 밥 많이 안 먹었단 말이야. 그래서 예민한 것 같아. <laughs> 앵콜? 아프리카에서 제일 예쁘다고? 참, 어머 참나 진짜 뭐, 어머 진짜 뭐 진짜 그런, 그런 진짜 기분 좋은 소리 하고 난리야 진짜. 기분 좋게 사람 기분 좋아지게 진짜 왜 그래? <laughs> 그래? 그럼 한, 한 개 더 할까? <laughs> 제일 예쁘다고요? <laughs> 아, 멋지다, 멋지. 안녕. 그럼 한 개 더 가요 한 개 할까요? 내가 잘 못하는데 헬로 비너스 끈적끈적 해볼까?
It's new beginning. Brave Sound and Hello Venus. Now we together. Let's go.
난 정말 매력 있어요. 내가 너무 섹시한가요? 내가 눈빛만 줘도 난 너무 좋아 죽을걸. 눈을 뗄 수 없어요. 날 바라보는 너의 두 뜨거운 눈길에 나도 맘이 떨려와. 두 손 꼭 잡고 콧노래를 부르며 사랑을 속삭여요. 끈적끈적하게 아슬아슬하게 안아줄래 날 둘래 내 곁에 오늘 밤 끈적끈적하게 짜릿짜릿하게 다가올래 난 술래 날 잡아봐요.
모르겠다. 내가 처음 해본다. 아, 모르겠노. <laughs> 괜찮아요. 내가 다음에 연습해가지고 완벽한 모습 보여드릴게요. 아, 힘들다. <laughs> 박수!
¿Cómo te llamas? Pues dígame. ¿De dónde eres? Que no lo sé. ¿Cuántos años tienes? Pues dígame. ¿Y qué te gusta? Que no lo sé. Would you like a banana? Mi fruta tropicana. Hey, sexy chiquita, give me your fruit of love. Would you like a banana? Mi fruta tropicana. Hey, sexy chiquita, give me your fruit of love.
I would like a banana, tu fruta tropicana. Hey, sexy chiquito, give me a fruit of love. I would like a banana, tu fruta tropicana. Hey, sexy chiquito, give me a fruit of love.
When you're looking in my eyes, you're so beautiful, so nice, I just can't resist. Oh no, give it up, give it up, give it up, let's go.
뭐야, 이게 무슨 클럽 댄스냐고?
I got a feeling deep inside, like a headache and desire, stronger, deeper, harder, higher, gonna set the sky on fire.
이씨, 클럽에 가서 춤추는 클럽 댄스지 뭐.
Would you like a banana? Mi fruta tropicana. Hey, sexy chiquita, give me your fruit of love. Would you like a banana? Mi fruta tropicana. Hey, sexy chiquita, give me your fruit of love.
I would like a bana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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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nana. I would like a bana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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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nana.
Of all the fruit I'd like to show you, there is one that maybe suits you.
아휴,
Now guess what I'm trying to say? Just the word I know you like.
아이고, 아이고 힘들다.
I got a feeling deep inside, like a headache and desire, stronger, deeper, harder, higher, gonna set the sky on fire.
어, 힘들었다요. 어. 안젤라의 매력은 댄스 중 포즈 할 줄 아는 게 그거밖에 없었어. <laughs> 포즈는 직업병이에요. 제가 레이싱 모델이거든요. 그래서 포즈, 춤추다가 포즈 하는 건 제 직업병이에요. <laughs> 아, 더워. 아, 우리 비키님 안녕하세요. 아, 힘들어. 아, 클럽 노래라는데 뭔 노래지? 이 노래, 어, 이 노래 바나나. 남자한테 참 좋은데 뭐라고 표현할 길이 없네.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재밌었어요, 여러분. 자, 지금 막땡까지 우리 백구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폰 별풍 쏴지는데, 아 진짜? 아, 아이폰 별풍 쏴지는데 그냥 안 쏴지는 척 하는 거예요. 우리 강한님 스티커 오십 개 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냥 그럴 때 모른 척 해주세요. 우리 강한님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 별풍 스티커 오십 개 고맙습니다. 재미는 모르겠고 야하네요. 진짜? 야해요? 음, 하나도 안 야한데. 야한 게 아니고 섹시한 거지. 우리 린다 케브님 별풍선 오십 개! 우리 린다 케브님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린다 케브님. 우리 린다 케브님 오늘 재밌었어요?
자, 이제 막댄도 했고 그린키즈도 했고 마지막 방정 노래, 방정음악 들을까요? 음, 오늘 또 아쉬움을 넘기기 위해서 잔잔한 음악 한번, 어, 한번 들을게요. 귀를 접은 거냐고? 귀를 접는 게 뭔 말입니까? 음, 아, 힘들다. 배도 고프고 밥 먹을 거야. 음, 임세준의 오늘은 가지마 들을게요. 음, 오랜만에 듣는다. 아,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 덕분에 너무 재밌었습니다. 오늘 방폭도 돼가지고 <laughs> 너무 죄송하고, 오늘 또, 어, 그, 우리 사랑하는 우리 열혈 오빠들, 우리 팬클럽 여러분, 우리 건빵 여러분, 우리 매니저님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모찌, 모찌, 모찌 또 새벽에 밤에 들어왔네. 고맙고. 우리 강아님 퀵뷰 잊지 마요. 아, 맞다. 퀵뷰 오늘 꼭 퀴즈 맞추신 분들 퀵뷰 꼭 드릴게요. 어제 까먹었어. 내일, 어, 오늘 새벽에 지금 바로 드릴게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추천 아직 안 하신 분들 추천 한 번씩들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굿밤 되세요. 잘 자요. 中国粉丝谢谢你们 Thank you. 今天我也很高兴。有意思了吗？有意思了吗？谢谢你们，我爱中国粉丝。嗯，Thank you， 想你们。 오늘은 가지마 고맙습니다. 우리 두꺼비님 잘 자요. 딸을 치면은 안 됩니다. 딸을 치면은 그 깜빵 갑니다. 딸이 때릴 때가 어딨다고. 아들이라면 몰라도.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알겠고요. 닥치고요. 오늘 진짜 개드립 쩌네요, 진짜. 여러분 굿밤 되세요. 감사합니다. 잘 자요. 완안 와이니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내일은 토니모리 안 쓸 거야.
가끔 내 생각이 나긴 하는 거니. 오늘은 가지마, 오늘만 가지마, 더 옆에 있어주면 나 잊을 수 있어. 오늘은 가지마, 제발 떠나지 마. 오늘만 더 옆에 있어주면 난 노력해볼게. 아무렇지 않을 줄만 알았어. 네가 없는 하루를 보내도 근데 왜 자꾸 눈물이 나는 걸까? 오늘은 가지마, 오늘만 가지마. 오늘만 더 옆에 있어주면 나 잊을 수 있어. 오늘은 가지마, 제발 떠나지 마. 오늘만 더 옆에 있어주면 난 노력해볼게. 오늘은 가지마. 이젠 아무렇지 않아.
바람결이 창을 흔들고 내 키만한 작은 나의 방 위로 아름답게 별빛들을 가득 채워주네요. 많이 아파하지만 날 꼭 안은 채 다독여주며 잘 자라 위로해주네요. 걷지 못할 만큼 힘에 겨워 아파와도 눈물이 앞을 가려와도 가지 못할 내 사랑 앞에도 웃을래요. 잠시라도 곁에 행복했던 기억들을 가슴에 간직할게요. 두 눈에 수놓아진 저 별들처럼 영원히.
우연히 내게 다가와 감싸 안아주고 서로 멍하니 바라보다 건넨 말 안녕. 꿈속에서만 스쳐갔던 지금 넌 내 앞에. 사랑이 왔는데 그댄 떠난대. 기다렸는데 더 볼 수가 없대. 늘 바보처럼 흐르는 눈물이 말해. 안녕 이젠 goodbye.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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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